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이형입니다. 네, 씨피아이 발표를 하루 앞둔 오늘 시장은 폭풍 전야와 같은 분위기를 보였습니다. 장 초반 경계감의 약세로 시작한 시장은 다시 말아올리나 했지만 장 막판에 하락하며 결국 삼 대 지수가 혼조세로 마무리되었는데요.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일단 이날 시장의 움직임은 별로 의미가 없는 것이 오늘 발표될 씨피아이 발표로 이후의 향방이 모두 결정나기 때문이죠. 일단 시장이 이번 씨피아이에 기대하고 있는 바는 조금 상반되는데요. 전체 씨피아이는 지난달 육 퍼센트에서 오 점 이 퍼센트로 크게 내릴 것으로 기대하면서도 정작 근원 씨피아이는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육 퍼센트로 약간이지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이렇게 예상하는 가장 큰 이유는 서비스 물가와 주거비 때문이죠. 상품 가격의 경우 작년 러시아 전쟁으로 급격히 상승했던 유가의 기저효과가 끝이 나면서 최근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달에도 식품을 포함한 상품 등의 가격은 크게 떨어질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삼월에 오펙 플러스에서 추가 감산을 발표하며 유가가 다시 상승했었죠. 다행히 이 효과는 아직 삼월 씨피아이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음 달부터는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죠. 유가는 감산 소식 발표 이후 칠십 달러대에서 팔십 달러대 초반까지 급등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는 횡보를 계속하고 있는데 일단 감산이 오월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아직은 공급량이 줄지 않았고 또 글로벌 경기가 둔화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에너지 수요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이라는 시장의 전망이 유가의 추가 상승을 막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 달의 가장 큰 이슈는 역시 서비스 물가와 주거비인데요. 지난달까지도 이 둘은 거의 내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이번 달에도 그럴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하자면 이번 달을 포함해서 앞으로 한두 달 정도는 근원 물가가 높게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삼월 고용보고서에도 확인하셨다시피 시간당 임금은 아직 내려가지 않았죠. 따라서 임금이 핵심적인 요소인 서비스 물가 역시 이번 달은 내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주거비도 지난달까지 계속 상승 추세를 그려왔기 때문에 이번 달에 갑자기 내려갔을 것이라 예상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 이 둘은 대체 언제 내리냐? 저는 서비스와 주거비가 하락하기 시작하는 것을 올 하반기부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서비스 물가는 이미 그 징조가 실제로 나타나고 있죠. 지난주 고용 관련 지표들이 가장 후행성인 고용보고서를 제외하고는 모두 안 좋게 나왔습니다. 그 얘기는 미국의 고용시장도 서서히 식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얘기인데, 다만 고용보고서에 제대로 반영이 안 된 것과 같이 씨피아이에 반영되기까지도 조금 시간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주거비의 경우 하반기쯤에는 하락세로 돌아설 것이 거의 확실합니다. 주거비의 선행지표인 집값은 작년 유월을 정점으로 지속적으로 하락 중입니다. 또한 점퍼에서 조사한 신규 임대료도 계속 하락 중이고 최근 씨피아이 주거비와 데드크로스를 만들었죠. 질로우에서 조사한 신규 임대료도 지난해 이월을 정점으로 하락 전환하여 최근 씨피아이 주거비를 하향 돌파하는 데드 크로스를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모든 주거비 선행 지표가 하락 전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씨피아이 주거비는 대체 왜 계속 오르느냐? 씨피아이 주거비는 이 년간의 누적 데이터로 이뤄지기 때문에 과거의 높은 임대료가 데이터에 계속 남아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신규 임대료가 내리고 있으니 시간이 흐를수록 씨피아이 주거비도 하락 전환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언제 하락 전환하느냐? 저는 그 시기가 거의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질로우의 수석 분석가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신규 임대료 추세와 씨피아이 주거비 추세에는 일 년간의 시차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임대료가 정점을 찍은 것은 지난해 이월, 삼월입니다. 그럼 딱 일 년이 지났죠? 그렇다면 이제 슬슬 씨피아이 주거비도 거의 정점에 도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앞으로 몇 달 이내에 하락 전환할 것이 거의 확실합니다. 제가 하반기부터는 주거비가 하락세로 전환될 것이 확실하다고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물론 이번 달까지는 아직 내리지 않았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그렇다면 이번에 소비자 물가가 어느 정도로 나와줘야 될까요? 개인적인 예상치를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전체 씨피아이는 오 점 일 퍼센트 이하면 상승, 오 점 이에서 오 점 삼 퍼센트 정도면 보합, 그리고 오 점 사 퍼센트보다 높으면 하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원 씨피아이는 오 점 사 퍼센트 이하면 상승, 오 점 오에서 오 점 육 퍼센트 정도면 보합, 오 점 칠 퍼센트 이상이면 하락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결과치들이 어떻게 혼합되느냐에 따라 상승이냐 보합이냐 하락이냐가 결정이 될 것인데, 가중치는 근원 씨피아이 쪽이 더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장이 중요하게 보는 것은 서비스 물가와 주거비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기왕이면 근원 씨피아이가 더 잘 나와주는 게 유리합니다. 일단 현재 상황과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정리를 해봤고요. 그럼 대체 이 씨피아이 결과로 무엇이 달라질까요? 저는 이번 씨피아이 결과에 따라 달라질 것은 두 가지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우선 당장 다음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동결이냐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상승이냐가 결정이 될 것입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상승 쪽에 베팅하고 있죠. 다만 최종금리 예측치는 아마 크게 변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씨피아이가 너무 높게만 나오지 않는다면 결국 오 퍼센트냐 오 점 이오 퍼센트냐의 싸움으로 끝이 날 것입니다. 그럼 어차피 최종금리는 별 차이가 안 나는데 투자자들은 물가가 높을 경우 무엇을 걱정하고 있는 걸까요? 네, 바로 연준의 피봇 시기가 늦어지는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은 올해 안에 피봇이 시작되어 연말이면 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 이하로 내려갈 것을 예상하고 있죠. 그런데 물가가 높으면 이 기대가 빗나가게 되겠죠. 피봇 시기가 뒤로 밀리게 되면 그만큼 고물가 상태가 더 유지된다는 얘기니 경기가 더 안 좋아질 가능성도 높아지고 은행들이 추가로 파산할 가능성도 더 높아지겠죠. 유동성이 돌아오는 시기도 뒤로 밀리게 됩니다. 따라서 시장은 이번 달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당분간은 물가 지표를 가장 중요하게 볼 것입니다. 왜냐하면 물가 추이에 따라 연준의 금리 인하 시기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매달 발표될 이런 지표들에 따라서 금리 인하 예측 시기가 달라지며 그때그때 큰 변동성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어, 그런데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계속 말씀드렸듯 고용과 주거비도 점점 안정화되고 있고 따라서 근원 씨피아이도 조만간 하락하게 될 것입니다. 그 결과 물가는 향후 일, 이 년 정도는 하락하는 추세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피보 시기는 몇 달 정도는 차이가 날 수 있어도 결국에는 금리는 내려갈 것입니다. 그러니까 방향은 정해져 있고 그 속도만 차이가 나는 것이죠. 네, 이번 주도 씨피아이 결과에 따라 이후 큰 변동성이 있겠지만 너무 걱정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지표란 것은 이번 달에 잘 나와도 다음 달에 또 안 좋을 수 있고 그 다음 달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입니다. 매번 바뀌는 지표에 너무 매몰될 필요가 없는 이유죠. 이런 식의 투자는 결국 언제까지고 불안한 투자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투자하지 마시고 항상 자산의 장기적 미래 가치를 지향하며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달 씨피아이가 오 점 이 퍼센트가 나오든 오 점 삼 퍼센트가 나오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장기 가치에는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가격은 큰 변동성을 가질 수 있겠지만 장기적 가격에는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합니다. 그저 잠시 지나가는 풍랑일 뿐이고 그냥 왔다 가도록 내버려 두시고 우리는 우리가 가진 자산의 가치에만 집중하면서 그냥 관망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